김삿갓은 천팔백칠 년 삼월 십삼 일 경기도 양주 회천면에서 안동김씨 김안근과 함평이씨 사이에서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. 이름은 병연, 자는 성심이며 호는 난고이다. 그는 이십 세 전후에 가출하여 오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모멸과 회한 속에 강산을 떠돌았다. 삼십오 년의 유랑 생활 중 이곳 화순 동복 구암마을에서 육 년여 동안 살기도 하였다. 모멸과 냉대에 찬 방황의 연속이었던 그는 천팔백육십삼 년 삼월 이십구 일 오십칠 세로 기구한 생을 이곳 동복마을에서 마치게 된다. 김삿갓 종명지는 고난으로 점철된 그의 한 많은 삶을 보여주는 유서 깊은 곳이다.